운 좋게 크로우즈 테스터 당첨이 되었거든요. 예, 그래픽이 은근히 높아 보이더라고요. 그래도 돌아는 가더라고요. 참 이게 만약에 고사양 그래픽 카드면은 진짜 극한의 재미를 볼 수 있는 배그 느낌의 배틀필드라 해야 되나? 하여튼 소규모 느낌의 전장이에요. 전장. 훈련소에서 이제 원하는 거 막 해볼 수 있고, 그 전에 이제 플레이 설정에서 이제 자기가 원하는 총 미리 세팅해 놓을 수 있고, 그러니까 배그는 들어가면 이제 총을 파밍해야 되는데 이건 아예 총을 갖고 시작을 하니까, 제가 FPS 고자인데 배그와는 다르게 다 뉴비들이다 보니까 아직은 할만하네요. 이것도 고인물화 되면 좀 볼만하겠어요.
Q1 추출 장비 설치 지역을 최대한 많이 확보하고 적보다 빠르게 목표 자원량을 획득하라.
뭐 난리 나요 이거 막 폭격하고. 오케이 오케이. 제가 지금 저격총을 들었을 것 같은데 A 지역을 먹어볼까 한번? 네, 아군 가네요 저기. 나 왜 AK야? 저격총인데. 이거 보니까 어떤 거는 1인칭도 되고 막 그래요. 지금 일단은 3인칭인데 나쁘지 않더라고요.
아군이 A 거점을 확보했다.
그리고 적이 한 잠깐에 한 번씩 위치가 보여져요. 그게 아주 아주 좋아요. 초보 입장에서는. 고인물들도 물론 좋은 부분이죠. 그러니까 한 곳에 은신을 너무 하긴 좀 곤란한 부분은 있죠. 나이스. 어떻게 운 좋게 머리 맞았나 보네. <laughs>
이 지역 Q1 자원 거점을 확보 중이다.
여기가 막 전쟁터 되면은 여기 진짜 골치 아파요. 여기 진짜 저격수들도 막 넘쳐나고. 두 놈이네.
C 지역에 공격받고 있다.
허허. 내가 여기서 어그로 끌게.
아군이 H 지역 공격 중.
아하. 무장을 교체하도록 합시다.
통제권을 빼앗겼다.
잘 못해도 이 저격총이 재밌더라고요.
신속히 재탈환하라.
총은 매그넘 쓰고 있는데 매그넘 단점이 좀 명확한데 한번 재미 본 적이 있어서.
D 지역 Q1 추출 장비가 공격당하고 있다. F 지역 임무 수행 중.
적의 공격이다. E 지역 지원 바란다. F 지역 Q1 자원 거점 점령 완료.
오, 돌아왔다, 돌아왔다. 아, 에이. 그렇지. 한 명.
적을 사살했다. D 지역 임무 수행 중.
그렇지. 좀 높게 쏴야 돼. 우와! 와.
G 지역 Q1 추출 장비가 공격당하고 있다.
그렇지. 아, 아.
H 지역이 공격받고 있다.
그렇지. 잘랐고. 아, <laughs> 뭐래, M4.
B 지역 Q1 자원 거점을 확보 중이다.
뭐, 부활.
아군이 B 거점을 확보했다.
이 지역을 뺏어야 돼. 나이스.
E 지역 Q1 추출 장비가 공격당하고 있다. 적의 공격이다. H 지역 지원 바람. 목표한 자원 확보에 성공했다. 우리가 승리했다.
어어. 야, 이겼다. 와, 한 거 없네. 6등이죠. 이게 그렇게 아직은 어렵지 않은 절차인데. <laughs> 블러드존.
Q1 추출 장비 설치 지역을 최대한 많이 확보하고 적보다 빠르게 목표 자원량을 획득하라.
안 해봤던 건데. H 지역.
H 지역 Q1 추출기 확보 완료.
그렇지. 아, 이거 저격하기 좋은 맵이네. 이따 총 바꿔야지. 네, 그래픽은 참 좋죠. 1060이 이 정도면 그래픽카드 좋으면은 진짜
G 지역 Q1 자원 거점 점령 완료.
엄청 좋을 것 같아요, 진짜. 자, F 지역 우리가 먹었고. 야, 나도 껴주라.
F 지역 Q1 추출기 확보 완료.
아이, 보상 못 먹었네. 아바씨.
I 지역 Q1 자원 거점 점령 완료.
Nice! Nice! 야, 앞에 있다, 앞에. 오, 저기 있네, 저기 있네, 저기 있네.
이 지역이 공격받고 있다.
오, nice!
F 지역 Q1 추출 장비가 공격당하고 있다.
야, 저기 있어, 저기, <laughs> 저기. 오씨, 깜짝이야. Nice. 피아 구분 없는 채팅이 되는구나, 이게. 이게 채팅도 이거 좋은 것 같아, 이거.
이 지역 Q1 자원 거점을 확보 중이다.
아! 어딨어, 나 죽인 놈. 저격수 맞지? 야, 여기 숨어있네. <laughs> 그렇지. Nice. Nice.
이동할 위치를 표시했다. 이동할 위치를 표시했다.
오, 땅크 나왔다.
적의 전투 차량이 추가 배치되었다. A 지역 Q1 추출 장비가 공격당하고 있다.
야, 빨리빨리 장전하고 잘 채우고. 타버렸네. 아씨.
B 지역 Q1 자원 거점을 확보 중이다.
이거 어떻게 없애냐. 아, A씨, 먹은 지 얼마 됐다고. A 지역 숨어있다가 몰래 한번 뺏어봐야겠다.
적의 전투 차량이 추가 배치되었다. 공격받고 있다. 주의할 것.
알았냐?
E 지역 임무 수행 중. B 지역 Q1 자원 거점 점령 완료. C 지역의 통제권을 빼앗겼다. 신속히 재탈.
어딨어?
A 지역 Q1 추출기 확보 완료. F 지역 Q1 자원 거점 점령 완료. 지역에 공격받고 있다.
아, 야, 야, 야. 위험한 데로 나왔는데? 저기 적 보이죠?
I 지역 Q1 자원 거점을 확보 중이다.
깊은 지역에 있는 거를 계속 흔들어줘야 돼. 아, 얘네들 불리하다고 뭐 탱크 떨어져갖고 힘들어졌잖아, 게임.
B 지역 Q1 추출
설마 내 뒤로 오는 애가 있지 않겠지? 후방을 마구 흔들어야 돼.
B 지역 임무 수행 중. 적의 공격이다. F 지역 지원 바란다.
오씨, 오씨. 저 자식이구나. 쏴봐라, 어디 맞나?
적의 목표 자원량이 급격히 늘고 있다.
쏴봐, 쏴봐, 쏴봐. 아, 씨발. 아, 아쉽네. 아, 왜 우리는 이런 거, 그런 거 없냐고. 씨라도 뺏어야겠다. 아, 저 개자식 저거 어떡해.
전투 차량이 추가 지원됐다.
야, 좆됐다. 아, 씨.
아쉽게도 목표한 Q1 확보에 실패했다. 다음을
이, 무슨, 그 어이없네. 아, 탱크 안 나왔으면 그냥 이겼는데. 아. 오, yes. 아, 안 죽어, 이 개새끼. 아.
아,
아군이 C 거점을 확보했다.
그렇지. 솔로. 조용히 밑으로 접근해서 A로.
C 지역 Q1 추출 장비가 공격당하고 있다.
야, C 뺏기잖아.
적의 전투 차량이 추가 배치되었다.
아, C로 다시 가서 뺏어야겠어. 도와줘야겠네. 어어어.
적의 공격이다. I 지역 지원 바란다.
아씨. 야.
A 지역이 공격받고 있다.
제블린 유도 로켓.
아군이 C 지역 공격 중. B 지역 공격 중.
아니, 안 죽어. 미친놈이.
C 지역 Q1 추출 장비가 공격당하고 있다.
다행이다, 다행이다, 다행이다. 빨리, 빨리, 빨리. 나이스.
C 지역 Q1 자원 거점을 확보 중이다.
나 권총인데 밀고 들어오지. 야, 탱크 하나 폭파한 게 속 시원하네.
목표한 자원 확보를 승리했다.
나 한 번도 여기에 나와본 적은 없지만 M4 <clears throat> 개조를 좀 해야겠어요. 이거 총기 개조해서 달아주고. 아, 애들이 이런 거 달았구나. 아, 막 이렇게 막 박을 수 있네. 아, 이거 멋있네. 이 매그넘도 할 수 있네. 좋아, 다시. 까리. 저 탱크가 있어.
F 지역 Q1 추출
아이, 뭐 하필이면 그 지는 팀에 막 배치되네. 그러니까 나갔지. 이건 또 왜 1인칭이야. 아, 왔다 갔다 해. 총 엄청 좋아졌네, 반동이. 점수, 와.
전투 차량이 추가 지원되었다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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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 뒤에 있어.
다행이다. 멀리 돌아가야겠다. 이미 1000점 차이 나는데 1000을 넘었네, 차이가.
적을 사살했다.
아, 이런, 이런. 아니, 나는 웃긴 게 중간에 참여했는데도, 엄청 못했는데, 이 저격총도 조금 해놔야 될 것 같아요. 저격총 이거. 가서 이렇게 앉아있는 것만 해서 중간 점수인데, 이제 멀리서 한번 서포팅을 한번 해봐야겠어요.